지금 Webex 시스템은 서로 토론을 할 수 있는데 최적화되어 있어요. 교수님과 여러분들이 방에 들어와서 마이크를 껐다가 켰다가 서로 얘기를 하고 하는 수업 도구입니다. 근데 지금은 저희가 전체를 대상으로 지금 천 명이 넘게 들어와 계세요. 전체를 대상으로 설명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마이크는 꼭 꺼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마이크 잠깐 껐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는 꺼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상단에 자기 아이디가 보이면 마이크가 켜진 겁니다. 마이크 꺼주세요. 네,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걱정이 많으시죠? 네, 학교에서는 이영경 총장님을 비롯해서 교직원 전체가 노력해서 이 교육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빨리 오프라인 강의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돼서 여러분들을 학교에서 뵙고 싶습니다. 오늘은 파라미타 칼리지 학사 운영실에서 전호 과장님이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 때 신규 구축한 이클래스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해주실 거고요. 그 뒤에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Webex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이클래스에 관해 먼저 설명을 드리기 전에 교무팀에서 몇 가지 전달 사항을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개강 후 이 주 비대면 수업하는 거 공지사항 보셨죠? 네, 지금 비대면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수업마다 수업 방식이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상당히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전체 교수님들께 협조사항을 드렸어요. 이클래스 각 강좌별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지금 각 수업에 들어가셔서 공지사항을 확인해 보시면 거기에 그 수업을 이 주 동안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한 공지사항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수업을 진행할 수업을 어, 어떻게 이 주 동안 수업별로 진행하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클래스에 관해서 뒤에 설명을 주실 거예요. 꼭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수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어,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수업은 세 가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저희가 진행이 될 거예요. 첫 번째는 Webex를 활용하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화면에 들어와 계시죠? 이 Webex 이 Webex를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강의를 하는 교수님들이 있으세요. 그게 전체 강좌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녹화된 영상을 이클래스에 탑재를 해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시는 겁니다. 수업을 끝까지 들으면 출석으로 인정되는 거고요. 그 상세한 내용은 뒤에 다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잠깐 마이크 껐다가 시작을 할게요.
뭐 위, 어, 위래.
이클래스에 제출하는 걸로 네, 진행이 됩니다.
잠깐만, 잠깐만.
네, 마이크 좀 꺼주세요. 네네네. 그래서 설명드리는 동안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큐 앤 에이 시간을 저희가 별도로 네, 가지겠습니다. 그때 채팅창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클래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어, 파라미타 칼리지 학사 운영실입니다. 어, 지금부터 이클래스에 대해서 사용법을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우선 재학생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클래스를 지금까지 사용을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어, 이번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부터 저희 그 이클래스 시스템이 경주 서울이 분리가 됐어요.
어, 나 학교, 나 학교, 그 뭐야. 강의로 수업 듣는 거 이거 들어야 된다.
네, 그래서 어, 요 부분에 대한 부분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시간에 맞, 맞춰져 있는 지금.
우선 그 이클래스의 접속은 어,
비대면 강의 그거 있잖아.
조용히
클래스 점 동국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 하실, 하실 수가 있고요.
신보안.
학교 홈페이지에서 상단에 있는 바로가기 메뉴를 이용하시면 이클래스로 어, 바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고 따라오라.
반드시 접속하실 때 기존에 있는 서울 캠퍼스 이클래스로 접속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번에 신규 접속된 경주 캠퍼스 이클래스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접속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경주 캠퍼스 별도 구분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어, 웹페이지의 화면도 어, 경주 캠퍼스의 사진으로 바뀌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어, 확인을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로그인은 어, 한 번씩 다 사용을 해 보셨겠지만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유드림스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어, 같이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로그인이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분실하신 분은 어, 유드림스에서 아이디 패스워드 찾기를 통해서 본인이 직접 확인하거나 변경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이제 로그인 하시게 되면 어, 내 강의실 사이버 캠퍼스 아래 이제 내 강의실 홈 메뉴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본인이 수강하고 있는 교과목 리스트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강의실 홈에 들어가면 어, 이런 화면이 뜰 거고요. 어, 보시게 되면 어, 학습활동이라 그래서 본인이 수강하고 있는 모든 강좌에 대한 뭐 토론이라든지 과제라든지 이런 어, 공지 내용들이 학습활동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본인이 신청한 교과목 리스트들이 어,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 주부터 수강 정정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클래스와 그 수강 정정 자료가 연계가 되는데 사실 하루가 필요해요. 그래서 학생이 오늘 정정을 해서 수강 정정을 했다라고 하면 그 결과는 다음 날 아침에 이제 이클래스로 접속을 해 보시면 반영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은 정정 기간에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싱크 느리다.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싱크가 안 맞네.
그리고 나머지 교과목을 운영하면서 필요한 각종 게시물들도 여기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해당 교과목의 강의,
아니, 나는 그냥 한번 들어와서 어떻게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 마이크 좀 꺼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교과목 강의실에 오시게 되면 학습 목차라는 화면이 있고요. 여기에서 본인이 수강하는 해당 교과목에 대한 그 진행 상황들, 목차별 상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로 표시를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비대면 강의를 실시간 화상하기로 어, 진행하는 교과목도 있고 온라인 동영상을 강의를 하는 교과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색깔로 구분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화상 강의 같은 경우는 화상 강의 시작이라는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어, 실제 그 해당 시간에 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화상 강의를 이수를 할 수가 있고요.
굳이 이렇게 가- 이렇게 해야 돼?
온라인 동영상 강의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이렇게 어, 마이크 좀 꺼주세요.
어디 가는데?
네, 하늘 색깔로 이렇게 별도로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학습하기 버튼을 눌러서 해당 학습 기간 동안 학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어, 이미 이제 뭐 화상 강의 같은 경우는 출결이 아마 여섯 시간 정도 이후에 본인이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몇 시에 가야 가는데, 저게?
그리고 다음은 이제 실시간 화상 강의 수강에 대한 부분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차에 목차에 보시면 이렇게 화상 강의는 화상 강의 시작이라는 이 버튼이 새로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버튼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처음에 이제 Webex 인증하기라는 팝업창이 뜨고요. 여기에서 학생들이 계정을 만들 때 어, 썼던 이메일과 비밀번호로 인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해당 그 화상 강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강의 비밀번호도 어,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확인을 반드시 하시고 참여하기 버튼을 누르면 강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됩니다. 그러면 Webex를 연동이 돼서 실제 미팅에 참여하기 버튼이 생기고 여기서 클릭을 하면 어, 교수님이 개설한 강의실로 이동을 해서 지금처럼 Webex 시스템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은 온라인 동영상 강의 수강인데요. 요거는 학습 목차에서 보시면 이렇게 하늘 색깔로, 네, 마이크 좀 꺼주세요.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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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하늘 색깔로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 학습하기라는 버튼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학습하기 버튼을 클릭을 해서 팝업창으로 네, 보이는 화면을 통해서 온라인 강좌를 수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 목록에서도 본인이 어, 수업을 들은 것들에 대해서 동영상 강의나 이런 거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본인의 학습 시간이라든지 세부 내용들도 이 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호팀 마이크 안 들려요.
다음 페이지는 학습 자료실이고요. 어, 수업을 진행할 때 교수님이 학습 자료를 여기에 업로드를 하실 수 있고요. 업로드한 자료를 학생들도 이 게시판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 잘 안 들린다고요.
네, 마이크 좀 꺼주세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학습 정보란이고요. 여기에는 공지사항과 질의응답란이 있고요. 어, 공지사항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비대면 강의를 강좌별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지 교수님들이 이 공지사항에 공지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학생들은 개강 전에 이 공지사항을 확인해서 본인이 신청한 교과목이 어떤 형식으로 운영이 되는지를 반드시 숙지한 다음에 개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어, 교과목 운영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여기 질의응답 게시판을 통해서 교수님께 질의도 할 수 있고 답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좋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학습활동관리 수강생, 수강생 조회란인데요. 요거는 이제 학생들이 팀별 과제나 프로젝트를 수행을 할 때 어, 같은 수강생 학우들을 조회해서 활용할 수 있는 뭐 쪽지 보내기 기능도 화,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학습활동이고요. 학습활동에 기본적으로 메뉴가 출석, 과제, 토론, 시험, 설문, 팀활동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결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과 온라인 화상 강의에 대한 출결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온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차별 학습 기간이 별도로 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주차의 강의는 반드시 이 기간 안에 어, 수강을 완료를 해야 출결이 인정이 되고요. 어, 혹시라도 이 기간 이후에 만약에 출결 수업을 듣게 되면 출결 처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유의해서 해당 기간에 학습을 마쳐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중간에 뭐 학습을 하시다가 중간에 어, 강의를 중단한다든지 듣지 않게 되면 출결로 인정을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기간 안에 전체 영양, 영상에 대해서 강의를 수강을 해야 출결로 인정이 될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이 세팅 자체가 시작일이 새벽 열 시부터 종료일이 열한 시 오십구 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이 중간에 수업을 시작을 했더라도 종료되는 시간이 열두 시를 지나버리게 되면 어, 출결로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반드시 이 기간 안에 출결을, 어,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유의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업을 듣다 보면 어, 학생들이 수업을 잘 듣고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팝업 창이 뜨게 되는데요. 이때도 학생이 일정 시간 안에 반드시 확인 버튼을 눌러줘야 정상적으로 출결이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점도 유의해서 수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어, 과제와 토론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세 가지 비대면 강의 유형 중에서 과제 기반으로 어, 운영을 하는 수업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그런 교과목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이 이 과제란에 과제를 제출해 주시고요. 이 란에서 학생들은 과제의 내용과 제출 기간을 확인한 다음에 반드시 해당 제출 기간 안에 이클래스를 통해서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론 수업 같은 토론을 어, 진행하는 수업의 경우에도 교수님이 토론 주제를 올려놓으시면 해당 토론 주제에 대해서 학생 본인이 생각을 정리해서 본인의 생각을 어, 작성해서 올리시면 거기에 대해서 교수님이 확인하시고 피드백을 어, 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그 학습 현황 메뉴인데요. 요거는 각 교과목마다 어, 실제 어, 운영하고 있는 모든 학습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과제, 토론, 뭐 이런 어, 제출 기간이라든지 본인의 제출 상태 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반드시 이 내용들도 한 번씩 체크하면서 혹시 뭐 미제출한 과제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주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그 이클래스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메디아포테크의 오원재입니다. 그 본 이제 Webex 기반의 실시간 원격 강의 시스템 디라이브를 이제 구축 공급하고 있고요. 저희가 그 말씀대로 이런 신종 코로나를 대비해서 만든 시스템이 아닌데, 어떻든 그 저희 요 Webex하고 요 시스템이 동국대학교 캠퍼스 교수님과 학생분들이 잘 활용해 주시고 정말 좋은 수업에 툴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짧게 Webex 사용에 대한 부분하고 그다음에 수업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준비 사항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자료 올리겠습니다.
예, 아마 그 인증 메일을 받으신 분도 있겠지만 아마 계속해서 이제 그 activation 메일이 이제 등록된 유드리스에 등록된 메일로 갈 거고요. 간혹 스팸에 빠질 수 있는데 꼭 확인하셔서 꼭 그 이메일 인증해 주시고 이메일 인증된 학생만 출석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전 준비 사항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뭐 공지나 이런 분들 잘 챙겨보시고 그 엘엠에스, 그러니까 이클래스나 이런 이제 실시간 수업 정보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아마 처음 하신 분이 많은데 필수적으로 저는 이제 앱을 먼저 까시고 앱 까는 가이드나 이런 것들은 별도의 매뉴얼을 저희가 전달 드렸습니다. 그리고 진짜 헤드셋이나 이어폰을 꼭 쓰십시오. 왜냐하면 그래야지 수업에 집중하기도 좋고요. 또 다른 학생들한테 방해가 되는 일이 적기 때문에 꼭 그 헤드폰이나 이어, 이어폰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전 테스트도 간혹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그 이클래스 관련된 말씀드렸는데 한 번은 무조건 저기 이클래스 들어가셔갖고 최초, 최초 일 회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Webex의 아이디하고 학교의 학번하고 인증되기 때문에 등록된 Webex 그 이메일 계정하고 비번 한번 입력해 주시고요. 뭐 시-, 입력한 이후에는 바로 이클래스 통해서 바로 Webex로 들어갈 수 있고요. 어, 이것도 뭐 수업입니다. 뭐 서로 교수님을 직접 보진 않지만 같은 공간은 아니지만 같은 시간에 교수님과 서로 대화하면서 상호, 상호, 상호작용할 수 있는 수업이기 때문에 강의 시간은 꼭 엄수해줘서 최소한 강의 시간 오 분 전에 강의실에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입장할 때는 이제 뭐 미팅 참여 이렇게 오늘도 비슷하게 들어오겠지만 그다음 비밀번호 입력하는 과정이 있고요. 그 앱이 깔려 있으면은 이제 미팅 시작해서 손쉽게 이제 사-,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아시겠지만 이제 들어오실 때 무조건 그 왼쪽에 동그란 마이크 버튼을 빨간색으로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카메라인데 이거는 필요시에 킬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가운데 보시면 사람 모양 있지 않습니까? 사람 모양 있는 게 참여한 학생들, 리-, 교수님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부들이나 classmate 누구누구 들어왔는지 할 수, 할 수 있고요. 뭐 채팅창은 지금도 채팅 많이 올리시는데 채팅 통해서 여러 가지 학생들하고 이제 교수님하고도 대화할 수 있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것도 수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잡담이라든가 뭐 좀 안 좋은 비속어라든가 이런 거는 절대로 삼가해 주시고, 실제 수업은 저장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누가 무슨 말 하는지 다 알 수 있습니다.
뭐라고 이제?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부분이 문제일 수 있으니까 실제 수업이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수업해 주시고요.
지금 잠깐 한 개.
말씀드린 지금도 이제 음소거를 안 하신 분이 있는데 뭐 처음이라 그럴 수 있지만 실제 수업에서는 우리가 곧 만날 친구들, 그부들하고 하는 수업이니까 매너를 꼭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빠 지금 마산 가죠? 뭐 있어? 오빠 병원 와서 그 약국에 거기 사면 안 돼?
그리고 질문할 때 중요합니다. 이거 뭐 실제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교수님 앞에 계시니까 제가 손 들고 아니면 교수님 질문 있으면 되는데 여기는 그렇게 하면 혼란이 있으니까 가능하면 채팅창에 교수님께 질문을 올리거나 아니면 발언을 할 수 있는 발언권을 요청하셔가지고 교수님께 발언권을 받은 다음에 음성을 풀고 질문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나가는 방법인데요. 여기 빨리 넘어가서 그런데 교수님이 나가신 다음에 나가셔야 됩니다.
늦었는데, 오빠? 늦었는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교수님이 다 먼저 나가면은 본인의 출석 인증 시간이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요 실시간 원격 강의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얼마만큼 많은 시간 동안 Webex에 접속한 시간 가지고 여러분의 출석을 체크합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수업을 종료한 이후에 이 수업에 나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도 가능합니다. 이제 저희가 뭐 다 아시지만 앱스토어에 가면은 이제 Webex 미팅 앱이 있습니다. 미팅 하시면은 그 전에 이제 그 이메일 가입했던 이메일 주소하고 비번만 알고 계시고, 중요한 건 여기 동국 점 유엔아이비 점 웹엑스 닷 컴입니다. 요 유알엘을 꼭 입력하셔야 됩니다. 스마트폰 가지고 출석을 하신 것도 출석으로 다 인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노트북이나 이런 게 아니라도 스마트폰 가지고도 수, 수업 시간 맞춰서 수업을 들어가시면 아무 문제가 없고요. 마찬가지로 자꾸 너무 빨리 넘어가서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 앱에 이제 미팅 참여 누르시면은 각 강의실에 대한 아홉 자리 번호가 있습니다. 오늘도 아홉 자리 번호 이제 치시고 들어오셨는데 그 시간에 맞춰 번호를 치시고 비번 입력하면은 우측에 보이듯이 스마트폰 앱으로 수업에 참여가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수업도 음소거 확인하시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스마트폰에서도 채팅이나 이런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앱도 뭐 필요하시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스마트폰 쓰실 때는 무조건 헤드셋이나 이어폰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안 되면은 스마트폰 살 때 주시는 이어폰이라도 쓰시면은 아무래도 저, 소리도 잘 들리고 또 저희 학생이 말씀하시는 것도 교수님께 잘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박정비 기자님이 말씀하신 건데 동국대 경주캠퍼스 전 학생에 대해서 이 Webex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순하게 수업용이 아니라 학생 간의 팀 프로젝트라든가 아니면 또 원거리 있는 친구들이라든가 아니면 개별적인 뭐 미팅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여기 유알엘 동국 유엔아이비 웹엑스 닷컴에 접속하시면 본인이 그 가입했던 이메일하고 패스워드 넣으시면은 직접 이런 강의실이나 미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그 자세한 매뉴얼을 학교에 공유할 예정이기 때문에요. 이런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혹시 장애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대로 지금 특수한 상황이라 많은 학생들이 동시에 사용하는데 어, 가능하면은 사전에 한번 내가 네트워크가 괜찮은 어떤 공간, 뭐 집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장소라든가 좀 선택하셔갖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실시간 온라인 강의도 엄연한 성스러운 수업 행위입니다. 교수님과 학생 간에 만나는 행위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전 준비를 좀 철저히 하셔서 수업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혹시라도 수업할, 수업 중에 장애가 생기고 하면은 일단 시스코에서 콜센터를 운영합니다. 운영하는데 아마 저희 생각에는 콜센터를 운영한다 해도 폭주가 돼서 전화통화가 어려울 수 있지만 일단 문제가 생기시면 콜센터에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네트워크가 너무 안 좋아서 계속 강의 튕겨나가거나 하실 경우에는 뭐 그런 부분을 좀 정리해서 교수님께 한 말씀드려서 다른 그러니까 뭐 다시 보기라든가 이런 통해서 출석, 출석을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염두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그 Webex 그 매뉴얼은 학교에 공유할 예정이라 그걸 보시면 아마 젊은 학생들은 잘 쓸 거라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부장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 저희가 진행했던 이 영상은 어, 학교 홈페이지에 녹화본을 올려드릴 거예요. 네, 학교, 학교 홈페이지에 녹화본을 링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확인하시고 어, 중간에 이제 끊기는 현상이 조금 발생을 했는데요. 어, 지금 학교 홈페이지에서 영상을 한 번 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걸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 저희가 지금 계정을 연동할 때 여러분들 유드림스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계정을 다 만들어 드렸어요. 그런데 유드림스에 있는 이메일 주소를 마음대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저, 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출결 나중에 확인이 안 되세요.
활성은 해.
그래서 항상 주의하실 점은 유드림스 이메일 주소와 Webex 아이디 이메일 주소는 동일해야 됩니다. 그 점은 꼭 유의해 주시고, 네. 어, 혹시 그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저희가 잠깐 큐 앤 에이 좀 진행을 할게요. 네, 질문사항 있으시면 지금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아이씨, 어렵.
수강 정정은, 아, 네. 수강 정정은 지금 저희가 어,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어요. 상세한 내용이. 그 내용 확인하시면 되고요. 네, 녹화본은 이 상태로 올릴 예정이에요. 일단은 저희가 편집이 필요하면 편집을 별도로 할 겁니다. 네.
어렵네.
어, 중간에 Webex가 튕기면 결석이냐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아, 그건 아니고요. 중간에 네트워크 상태 때문에 Webex가 튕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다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 점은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녹화본 올라간다. 아, 덜어줘.
어, 마이크 끄는 거는 지금 이 방에는 워낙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셔서 지금 제가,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마이크를 껐어요.
얘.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계속 마이크를 켜서 그런데요. 네. 수업하실 때는 저희 많아봐야 한 백에서 백오십 명 정도입니다. 그 교수님이 이제 컨트롤을 좀 하실 것 같고요. 마이크는 일괄 끄는 기능은 있어요. 네. 어, 수업마다 미팅 번호가 다른, 다릅니다. 다르고 같은 수업이라도 주차마다 미팅 번호가 계속해서 달라져요. 그래서 그 점은 교수님이 따로 여러분들께 공지를 할 거예요. 네. 어, 그리고 Webex는 지금 질문해 주셨는데 어, 개인 피씨에 마이크나 웹캠 이런 거 다 없으시잖아요. 되도록이면 학생분들은 핸드폰으로 하시는 게 제일 편하시고요. 노트북에 있으시면 노트북이 제일 좋습니다, 사실은.
유튜브로 수업을 하면 안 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어, 유튜브를 저희가 처음에 검토를 했었어요. 근데 유튜브는 제한사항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고 그리고 수업 툴로는 적정치가 않아요. 저희가 여러 가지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수업하는데 최적의 툴은 지금 시스코 Webex로 저희가 결론을 냈습니다. 네, 많은 대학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세계의 유명한 대학들이 Webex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이게 정신이 없다고 하셨는데 맞아요. 지금은 지금 천 명 가까운 인원이 이 방에 계셔서 마이크를 껐다가 켰다가 이렇게 정신이 없어서 그런데 원래 이 Webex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업을 하고 회의를 하고 토론을 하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툴입니다. 그래서 수업을 할 때 보통 저희 전공의 평균 수강 인원이 한 삼십 명 정도밖에 안 되세요. 그 정도면은 화면 전체에 이제 수업이 얼굴이 다 나오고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태-, 어, 토론을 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업 환경이 조성이 될 겁니다. 네. 자, 그러면 네, 이 정도로 저희가 끝내고요. 어, 추가적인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학사운영실이나 교무팀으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끝내겠습니다.